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하고 곧 만나서 장애인 스포츠 체험을 함께할 장애이해교실 선생님이에요. 과거의 선생님은 지금 영상에 나오는 가이드처럼 대한민국 장애인 알파인스키 국가대표팀 가이드를 했었습니다. 우리 곧 만나서 신나게 체험해봐요. 오늘은 우리가 곧 만나서 체험하게 될 장애인 스포츠가 무엇인지와 그것을 왜 체험해야 하는지, 왜 우리는 장애인을 이해해야 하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장애인 스포츠는 무엇일까요? 장애인 스포츠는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을 장애인이라 하는데 이 장애인분들이 하는 운동을 말합니다.
Pushes on their wheels. Like the able-bodied version, free throws resulting from a foul score one point. Field goals within the three-point line score two points, and for all baskets scored outside, three points are
장애인분들은 신체 또는 정신적으로 불편함이 있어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에 어려움이 있으십니다. 이 신체 또는 정신적인 불편함은 태어났을 때 선천적으로 그럴 수도 있고 태어난 이후 후천적으로 그럴 수도 있는데 장애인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후천적으로 장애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 간단히 어떤 장애, 어떤 불편함을 갖고 있는지 장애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신체적으로는 사고 또는 질병으로 인해 눈을 다쳐 물체를 보는 시력이나 물체 주변을 볼 수 있는 범위, 폭의 시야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을 시각장애인이라고 합니다. 귀의 청각을 다치시어 듣고 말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을 청각장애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축구에서 공을 차거나 움직일 때 뇌의 명령으로 신체가 움직입니다. 뇌로부터 운동 명령을 근육에 전달하고 감각 정보를 뇌로 전달하는 것을 척수라고 하는데 이 척수를 다쳐 운동기능과 감각기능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을 척수장애인이라고 합니다. 뇌의 손상으로 인한 복합적인 외부 신체 기능의 장애를 가져 걷기, 말하기, 먹기, 대소변 가리기 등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보행이 어려워 휠체어에서 생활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장애를 가진 분들을 뇌병변 장애인이라고 합니다. 좀 전에 살펴본 척수장애인을 포함해서 절단장애인 등의 신체 기능과 형태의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을 지체장애인이라고 합니다.
정신적 장애로는 발달장애인인 자폐성 장애인과 지적장애인이 있으며 우울증, 조현병 등의 정신장애인도 있습니다. 그 밖에도 많은 종류의 장애를 겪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앞에서 말한 장애인분들이 어떻게 스포츠 활동을 하는지 한번 영상으로 볼까요? 일. 물체가 전혀 안 보이는 전맹 시각장애인의 전맹 축구입니다.
What a goal by Jeffinho. Dali Ascari. Well through. Oh, to Dali Ascari. And that's terrific. What a super run and a splendid goal.
이. 시각장애인의 볼링입니다. 삼.
Of the feet
시각장애인의 골볼입니다.
of Mingran. And then
사. 시각장애인의 쇼다운입니다. 오. 시각장애인의 알파인 스키입니다. 육. 지체장애인의 알파인 스키입니다. 칠.
Players must not travel with the ball and are required to throw or bounce it after every two pushes on their wheels.
지체장애인의 휠체어 농구입니다.
Like the able-bodied version, free throws resulting from a foul score one point. Field goals within the three-point line score two points, and for all baskets scored outside, three points are awarded.
팔.
From Korea.
지체장애인의 휠체어 배드민턴입니다. 구. 뇌병변 장애인 보치아입니다. 장애를 겪고 있어 몸이 많이 불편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 멋지게 운동을 잘하세요. 우리 멋진 장애인 스포츠 선수들께 박수 한번 보내요. 박수! 두 번째, 우리는 왜 장애인 스포츠를 체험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장애인 스포츠를 체험해야 하는 이유는 장애를 겪고 있는 장애인분들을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도 장애인분들이 하는 장애인 스포츠를 직접 체험해보고 그것을 통해 장애인분들이 얼마나 불편하고 힘들구나 하는 장애이해와 장애를 겪고 있지만 신나고 재미나게 운동하시는구나. 그래서 나도 친구들하고 신나고 재미있게 뛰어노는데 나랑 다르지 않구나. 나랑 똑같구나 함을 알고자 체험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는 왜 장애인분들을 이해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장애인분들을 이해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는 평생 죽는 날까지 장애인분들과 이웃으로 함께 살아가야 하는데 그분들을 무서워하지 않으며 그분들은 평소에 나쁜 짓을 많이 해서 그렇게 장애인이 된 것이다 라는 등의 잘못된 생각을 갖지 않고 우리 동네 아저씨, 아주머니처럼 똑같은 이웃으로 생각하고 함께 잘 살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도 장애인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아요. 여러분도 사고 또는 질병으로 장애인이 될 수 있어요. 우리 국민 스무 명 중에 한 명은 장애인으로 살고 있고, 여러분도, 여러분 가족도, 여러분의 친구도 우리 모두는 장애인이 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를 비장애인이라고 부르는 것이고, 우리를 정상인, 일반인이라고 말하는 것은 틀린 것입니다. 끝으로 여러분 혹시 여러분 친구 중에 장애인 친구가 있다면 다음과 같이 행동해 주세요. 일. 장애인으로 부르지 않고 친구의 이름을 불러주기. 이. 장애인 친구가 도와달라고 요청하지 않으면 다른 친구들과 똑같이 대해주기. 여러분은 분명 선생님이 말한 대로 잘할 거예요. 우리 잘할 수 있다는 다짐으로 박수 세 번 시작. 그럼 우리 만나는 날까지 건강하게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곧 만나요. 안녕.
사회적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은 미래사회 주역인 청소년들의 장애인식 제고가 사회문제 해결 미션이며 본 미션 추구와 달성을 통해 건강한 대한민국 통합사회를 이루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